장애의 의미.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과 학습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학습을 시작하기 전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장애인 복지를 맡은 이현실입니다. 어, 이번 차시에는 장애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장애의 의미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 장애라는 개념이 주는 정의, 그리고 장애의 개념적 이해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애나 장애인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장애는 정의가 굉장히 어렵게 정의 내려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음, 그 범주에 대해서 개념화하는 것이 어, 지금 최근까지 좀 약간의 논쟁이 있어요. 우선 장애인 복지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장애와 장애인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다시 말하면 그 범주가 이거와 이거, 뭐 혹은 이 정도의 테두리로 보았어요. 그래서 장애 기준을 신체나 지적 결함의 정도에 두어서 지적 수준이 평균보다 낮거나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지적인 능력이나 판단을 좀 덜하는 그런 사람들을 장애인으로 살펴보았고, 자, 그렇다면 이어서 장애와 관련된 의미를 살펴봤으면 장애의 개념적 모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장애의 개념에 대해서는 접근 방법이 좀 달라요. 우선 개별적인 모델과 사회적 모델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고요. 개별적 모델은 어, 의료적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의료적인 건 의학적 차원인데 병리 특성을 갖고 있는 개별적 모델, 다시 말하면 의학적 차원으로만 자꾸 재활하기 위해서 포커스를 맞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장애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의지가 없어서 저래. 아유, 어쩌다가 저렇게 다쳤어. 자기가 관리를 안 한 거지? 라고 이렇게 개인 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료적인 시각으로 장애인에게 접근을 하게 되면 비장애인은 낙인을 찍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사회적 모델은 비판점을 안고 있는데 어떤 측면의 이론이든 비판점은 한두 가지씩 있겠죠. 그래서 계절, 개별적 모델이 간과했던 억압당하는 장애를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장애와 관련된 의미 그리고 개념적인 여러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강의를 잘 들으셨나요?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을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은 잘 하셨나요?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학습할 학습 주제를 확인해 보세요.